안녕하세요, 킥튜브입니다. 오늘 무에타이 국가대표 김얄 선수랑 스파링 컨텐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어, 김얄 선수는 요날 아마 처음 본 걸 거예요. 페이스북으로만 계속 인사하고 지내다가 제가 이제 그 나이키에서 노토리어스 비아이지 그 옷을 샀는데 그 옷이 멋있다고 칭찬을 해줘가지고 그러면 체육관으로 한번 놀러와라 이래가지고 영상도 찍고 그리고 이제 스파링도 같이 해봤습니다. 저는 이때 당시 한 칠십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고 김얄 선수가 한 팔십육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. 체격 차도 키도 뭐 한 십 센티미터 차이 나고 몸무게도 차이가 많이 나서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어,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이 라운드인데 일 라운드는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이 라운드에 좀 적극적으로 한 것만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일단 이제 김얄 선수랑 해보니까 미들 킥이 엄청 묵직했어요. 물론 이제 주특기가 엘보랑 knee kick인데 이제 제가 kick light 롤로 하자 그래가지고 어, 자기 주특기를 못 쓰고 봐주면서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어, 미들 킥 같은 경우에는 엄청 묵직해서 제가 이렇게 막아도 delay가 생기는데 그 delay 회복하는 <laughs> 지금 시간이 있잖아요. 그 시-, 회복하는 동안 두 번째 킥이 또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delay 회복이 안 되고 영원히 이제 guard crush 상태로 계속 맞는 거죠. 사실 미들 킥만 계속 쳐도 제가 할 게 없을 건데 그래도 이렇게 힘 조절하면서 해주니까 제가 여러 가지 기술을 많이 써볼 수 있었습니다. 워낙 또 손도 길고 다리도 길고 힘도 좋고 뭐 하나 제가 앞서가는 게 없네요. 나이만 앞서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를 해볼까 뭐를 해볼까 하다가 overhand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아, 숙이면 자꾸 어퍼컷을 줘서 어퍼컷에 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바디 스트레이트라도 좀 많이 맞추고, 네, 그렇죠. 얼굴도 유효타 조금 때렸는데 첫 라운드에서 너무 지쳤어요. 그래서 두 번째 라운드인데 요거는 조금 더 이렇게 밀면서 좀 공격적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아, 체력 운동을 더 해야겠다. rowing machine도 좀 더 타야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좀 때려보는 그런 <laughs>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저 혼자 비겁하게 십일, 십이 온즈짜리, 어, 글러브를 하고 있습니다. 김얄 선수는 십사 온즈짜리를 줬어요. 네, 글러브가 크면 또 방어하기 쉽죠. 네, 아이고, 뭐 위아래로 맞는 모습입니다. 좀 있으면 끝날 것 같네요. 힘이 없어요. 아, 이럴 수가. 맨날 로우 킥 맞고 이제 하이 킥 맞고 맨날 불나방 엔딩입니다. 이기는 영상도 좀 찍고 싶은데 맨날 이렇게 당하는 영상만 찍네요. 킥튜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힘이 없다.